뚝배기.
오케이. 슬기로운 라이즈 생활. 벨리오로스 잡았으니까 이제 벨리오로스 소재 얻을 수 있잖아요. 어? 납도술이 여기 달려있네? 면구룡. 호이! 나이스! 기대된다. 납도술 3 챙기면 진짜 세다는데. 좋아요. 이러면 납도술 3레벨이 생겼죠? 보자고, 이게 얼마나 강한가. 이소네미쿠니. 처음 보는 애죠? 아, 약간 그건가 보다. 서양 인어 컨셉인가 보다. 꼬리로 일어서네요? 자장가라고 하는 건 얘도 그거 있나 보다. 수면 그거 있나 보다. 황천의 가히 인어룡 이소네미쿠니. 크앙 하지마. 하지 말라면 꼭 하더라. 오, 지르는구나. 지금 투구깨기 머리
뚝배기.
와, 납도술 미쳤다. 모르겠으면 일단
뚝배기.
뚝!
뚝배기.
오케이. 포획할게요, 어지간하면. 오케이. 깔끔하게 벽궁도 성공했고. 와, 근데 납도술 진짜 빠르네요?
뚝배기.
와, 납도 개빨라. 아야. 아니, 라이즈 태도 하면 월드 태도를 못하겠는디? 투구깨기.
뚝배기.
아이고, 칼 다 달았다, 잠시만. 투구깨기!
뚝배기.
포획 찬스. 잠깐만, 납도술 3레벨 찍으니까 칼을 그냥 광속으로 집어넣는데요? 한 3배는 빨리 넣는 것 같은데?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오, 진짜 빨리 넣는다. 다른 게임이 됐는데? 내달리는 번개, 비례룡 토비카가치. 토비는 월드에서는 포효에 판정이 있었어요. 고대숲 같은 데 있구나, 너.
안녕하세요.
그쵸? 판정 있고요. 어? 간파가 아니야. 아! 되네, 이게?
소경직 투구깨기. 와, 미쳤다. 아, 이걸 못했네. 아니, 뭐 모든 공격을 다 카운터 치는데요? 아, 너무 맹신하면 안 되겠구만. 이거 해도 되는 건가? 다지모. 꼬리가 약점이긴 했을 건데. 이건 피했어야 되는데. 오, 아파. 꼬리. 아이고. 꼬리.
뚝배기.
어이, 잠시만요. 와, 개재밌는데? 그냥 납도 발토 카운터, 납도 발토 카운터. <laughs> 안녕, 토비야. 한번 더 놀러왔어. 어, 아니네. 어, 포획 찬스. 갑시다. 야, 납도술 챙기니까 그냥 사냥 속도가 말도 안 되는데? 사냥 난이도가 굉장히 내려갔죠? 장비 좀 갖추니까. 지금 남은 게 랑그로랑 푸케. 일단 푸케 잡자. Slinger 먹는 기믹이 버섯 먹는 기믹으로 바뀌었나 보구나. 그렇죠. 기분 좋게 간파 1stack 쌓고 생각하고. 다음. 아, 납도 진짜 빠른 거 봐. 이거 되나? 으! 자, 두 깨기.
뚝배기.
두 깨기. 다행이다. 꼬리 맞을 뻔했는데. 아!
오케이.
공격 끊고 숫돌 갈고 타려고 그랬는데 자꾸 이걸 타버리네. 박치기. 오, 알차게 잘 썼다. 곧 있으면 포획 되지 않을까요? 많이 패긴 했는데. 두께! 맞았네. 포획 찬스. 아이, 재밌어. 납도술 생기니까 게임 장르가 바뀌었네. 어우, 굴러오는 거 봐라, 저 벌레. 구를 때 패면 자빠지는 거 남아있겠죠? 아, 저기 있네. 아, 등딱지 봐라. 진짜 맛없게 생겼다. 구르기. 으! 아, 뭐야. 이쪽이 아니었네. 납도. 들어와. 지금! 아, 아직 있네요. 구르면, 구를 때 때리면 좋아 죽는다. 들어와. 으짜! 태도로 하면 이것만 해도 그냥 쉽게 잡겠는데? 지금! 후! 두께! 오케이, 등딱지 깨졌고. 오. 으짜! 안 되지.
뚝배기.
아, 겁나 재밌어. 랑그로야. 카운터 맛집이구나. 한 번 더. 뚝!
뚝배기.
아, 또 탔어.
오케이.
왜 공격 도중에 계속 그래. 한 번 더. 여기. 하하? 신나는구만. 역시 태도와 함께라면 두려울 게 없는 건가? 두께!
뚝배기.
오케이. 잡았다. 아, 이거 잠깐만. 태도만 하다가 다른 무기를 아예 못하게 되겠는데요? 칼 넣는 속도가 말이 안 돼. 그러려니 합시다. 매출 책임지는 무기인데 좀 사기일 수도 있지 그럼.
안녕하세요.
간파! 간파! 지금! 어, 뭐야 했는데 안 되네.
아유, 확실히 높이 있으니까 잘 안 맞네. 아이고, 아이고. 내려와! 꼬리! 오케이. 오케이, 꼬리 잘랐고요. 격추! 오케이, 잡았네요. 와일즈 태도는 이것보다 더 세려나? 라이즈 태도 말도 안 되는데요? 만나면 반갑다고 투 깨기!
안녕하세요.
성공! 뚝! 뿜! 아, 이런. 오케이, 이걸로 커팅 다 하고요. 뿜! 아, 어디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지나갔어. 포획 찬스야? 오케이. 포획해버리죠. 엥? 뭐야? 용조정 상태에선 이게 안 돼요? 어, 몰랐네? 아, 됐다, 됐다, 됐다. 올라타야 발동되는구나, 덫이. 와, 재밌다.